꾸잉이들 안녕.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면 슬퍼야 되는데 왜 이렇게 신나 보이냐고요? 그건 바로 제가 단돈 18만 원에 비즈니스 좌석으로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이죠. 와! 비즈니스 좌석을 사려면 보통 한 3배 정도의 가격을 줘야 되는데 제가 어떤 방법으로 비즈니스 좌석을 업그레이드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옵션타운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 사이트는 여러 가지 항공사들을 모아서 저렴한 가격에 남는 비즈니스 좌석을 추첨을 통해서 구매할 수 있도록 해주는 사이트거든요. 제가 내일 오전 4시 반에 인천에 도착해서 바로 회사에 출근해야 하는 입장이라 좀 비즈니스 좌석을 타고 가면 약간 숙면을 더 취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았는데 대박! 당첨이 되었습니다. Go go!
체크인할 때 당첨 정보를 보여주면 비즈니스 티켓을 줘요. 이제 비행기를 타볼까요? 비즈니스 항공의 좌석은 이코노미와 커튼으로 분리돼 있고요. 작은 기종이다 보니 의자는 그냥 우등고속버스 수준의 크기였어요. 자리엔 베개와 담요가 있고 자리 앞엔 슬리퍼와 어메니티 파우치가 있었어요. 앉자마자 물수건과 웰컴 드링크를 주셨어요. 파우치엔 딱히 별건 없고 기본적인 것들이 들어있었어요. 안대, 수면 양말, 치약, 칫솔 등등이요. 자리에 모니터가 없는 대신 맥북을 주셨는데요. 나름 영화 종류도 많고 한국어도 지원됐어요. 저녁 식사는 전체 요리가 이렇게 나오고 메인 메뉴가 나왔는데요. 맛은 그닥. 이게 뭐니 이게? 주류는 종류가 많아서 선택의 폭이 넓었어요. 저는 와인을 마셨는데 주시는 족족 다 마셔서 그런지 나중엔 이렇게 국을 끓여주셨어요. <laughs> 양이 많아서 참 좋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전 이만 쉬러 가볼게요. 안녕.